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언 30장에 보면 굉장히 많은 말씀들이 오늘 본문에 쭉 이렇게 나와서 뭐 다 이렇게 살펴볼 수 없지만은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잘 오늘 우리가 받아서 우리의 신앙이 하루 새벽 우리가 지나면 또 한 가지가 고쳐지고 더 주님 닮아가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금까지는 솔로몬이 한 잠언이고 또 솔로몬 시대에 있었던 그런 잠언을 히스기야 때에 이제 모아가지고 한 잠언이었고, 오늘 본문에는 좀 성격이 좀 다르지요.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랬습니다. 솔로몬 당시에 아주 지혜로운 한 아굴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아굴이 지금 자기의 자녀들에게 하는 그런 말씀인 동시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먼저 보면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지금 이 아굴은 오늘 몇 가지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먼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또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런 믿음들을 오늘 가지고 있는데, 먼저 보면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자신의 그 비천하고 미련한 자기의 모습을 바로 깨닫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뭐 알면, 우리가 이 온 우주 가운데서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또 우리가 살면 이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지금 앞으로 종말까지 그 시간 안에 내가 살고 있는 100년도 안 되는 이 삶의 기간이 얼마나 지금 짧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에 있는 이런 그 힘에 비해서 내 능력이 얼마나 작겠습니까? 우리가 이걸 깨달으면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즘 유튜브에 그런 것이 돕니다. 우리가 몇 미터 위에서 내가 누웠는데 몇 미터 위에서 나를 보는 것, 또 뭐 한 1km 위에서 나를 보는 것, 또 우주, 지구, 뭐 달에서 나를 보는 것, 이래가지고 쭉 올라가는데, 올라가게 되면 이 지구, 이 태양계 자체도 하나의 점에 불과합니다. 점에. 그런데 태양계 자체가 점에 불과한데 그 속에 있는 지구는 태양계 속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태양계 속에서 지구는 먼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먼지에 지나지 않는 <clears throat> 지구 안에 있는 내가 지금 뭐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참 감사한 것은 이렇게 우주 속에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나를 하나님께서 상대해주고 응답해주고 축복해주는 것, 이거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굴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짐승. 그리고 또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내가 총명한 것 같아서 오늘 잠언을 쓰고 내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보면 총명이 없는 이런 짐승에 불과하다. 우리는 지금 어떤 때는 보면요, 본능대로 살아가고 있는 짐승보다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짐승도 보면요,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가 하도 발달되어 가지고 보면 짐승도 어려운 처지에 있는 짐승을 살려주니까 뭐 꽁도 와가지고 친구가 되어주고, 무슨 뭐 멧돼지도 와서 친구가 되어주고, 이런 살아있는 짐승들이 와가지고 사람하고 아주 교제하고 이렇게 막 가족처럼 생활하는 이런 짐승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사람은 그렇습니까? 사람은 그러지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짐승은 본능이지만 자기 새끼 얼마나 잘 키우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딱 때가 되어지면 내보내가 독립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은 짐승보다 못해요. 자, 오늘 우리가 사람을 가만히 바라보면 나는 짐승보다 못합니다. 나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않습니다 하는 내 실존을 바라보는 이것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고 참 겸손한 사람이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 보면 오늘 이 본문에 하나님의 무한한 그 지식을 지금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지금 하나님은 지금 사절도 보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느냐. 이 아는 사람이 지금 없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무한한 지식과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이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여기 뭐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보고 내려온 자, 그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런 무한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계시밖에 없습니다. 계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어야만 되는데 오늘 이 하나님의 계시만이 오늘 우리를 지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다, 온전하다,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방패가 돼서 말씀대로 살게 되어지면 자신을 지켜주는 그런 말씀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6절에 가서 보면 너는 그 말씀에 더하거나 더하지 말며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완전성을 믿는 것이 이 아구리의 믿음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여기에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하기 때문에 오늘 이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우리가 지금 믿어서 오늘도 그 약속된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온 근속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연약한 자신의 이 비천한 모습을 바라보는 그런 내 자신에 대한 믿음, 또 하나님의 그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에 대한 존재와 능력에 대한 믿음, 말씀의 이 완전한 믿음, 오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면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자, 7절부터 보면 두 가지 기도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첫째가 뭡니까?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헛된 것, 뭐 허황된 것, 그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이런 이 허황된 그런 삶, 그리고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우리가 살아갈 때 참 이 거짓말 하는 것을 우리가 그저 별 죄라고 생각하지 않으면서 거짓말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으려고 우리가 늘 노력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 같은 사회는 이 합중국입니다. 합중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회가 그렇게 유지되는 이유는 그는 진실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워터게이트 사건에서 뭐 남의 회의하는 모습을 도청한 그것 자체가 잘못이지만은 그거는 그럴 수 있다. 그러나 도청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짓말 때문에 닉슨이 지금 물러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나라 같은 데는 뭐 이런 거짓말 저런 거짓말, 요즘 뭐 정치가들 보세요. 그렇게 해도 뭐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헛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고 하는 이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이런 기도 좀 합니까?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이런 기도를 하는데 부하게도 마옵시고 이런 기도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빌립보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채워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 필요를 채워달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욕심을 채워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욕심은 아무리 채워도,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게 채워도 채워도 채워줄 수 없는 것 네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욕심은 아무리 가져도 욕심은 채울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오늘 우리가 가난하게도 말고 부하게도 말게 하여 주옵소서. 왜 그렇습니까? 여기 구절에 보니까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누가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내가 가난하면 남의 것 훔치는 도적질 때문에 내가 범죄할까? 또 너무 부하면은 하나님이 누구냐? 지금 부자이면서 하나님을 잘 믿기가 참 힘들어요. 부자이면서 하나님 잘 믿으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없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금 가지면, 조금 배우면, 조금 권세가 있으면 그 때문에 그저 신앙을 팔아먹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이런 허탈하고 잘못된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게도 가난하게도 말아서 내가 물질 때문에 범죄하고 또 부하에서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는 이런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정말 우리가 필요한 것 우리가 하나님께서 채워주마고 약속했는데 그 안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자족할 수 있는 우리 온 믿음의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절에 보면 너는 종을 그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여기 이제 인간이 살아가면서 하는 이 대표적인 그런 죄들을 쭉 여기에 나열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죄를 범할 수 있는가 하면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종, 남의 이 수하에 있는 이런 종들을 우리가 자꾸 이렇게 비방하게 되어지면 그 비방을 받은 종이 그의 주인에게 지금 하소연하게 되어지면, 오늘 본문에는 저주하면 너는 그 저주의 그 책임을 너는 감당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너는 종을 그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특별히 하나님의 종을 비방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1절에 보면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이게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이런 무리, 이거는 뭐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자, 지금 아기를 배울 때에 얼마나 그 부모가 어머니가 지금 생명의 위험을 받습니까? 뭐 자연적으로 낳는 뭐 이런 경우도 많지만은 어떤 경우는요, 이 아기를 낳는 것 때문에 뭐 어떻게 먹는 것을 제대로 먹습니까? 약을 제대로 먹습니까? 얼마나 지금 조심해서 조심해서 또 거기에 있는 모든 엄마의 진액을 갖다가 다 빨아먹고 이 자라는 것이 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또 낳을 때도 요즘에는 뭐 낳는 것 그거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요즘은 다 병원에서 낳고 왔기 때문에 별로 위험 부담이 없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아기 낳다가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요. 그런데 그런 이 죽음을 무릅쓰고 지금 아기를 낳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키우지 않습니까? 아기를 키우는 것도 보통 일입니까? 그런 이 <clears throat> 아기를 키워서 지금 자식이라고 좋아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낳은 자식이 여기에 있는 것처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이런 무리가 있는 것. 이는 뭐 짐승도 그렇지 않는데 이는 짐승보다 못한 그런 짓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인간이 해야 될 가장 백행의 근본을 갖다가 효에다가 주지 않습니까? 오늘 가장 이런 부모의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잊어버리고 그저 부모를 내팽개치면 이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인 줄 믿고, 우리가 어떤지 나는 이렇게 아비를 뭐 저주하고 축복하지 아니하는 이런 일은 하지 않지만은 부모에 대한 내가 책임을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저 뒤에도 가보면 그런 말 나오지 않습니까? 저 보면 17절도 보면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이렇게 아비를 조롱하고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는 새에게 먹힌다. 새에게 먹힌다는 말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는 객사해가지고 들판에서 죽어가지고 그 새의 먹이가 된다. 가장 비참한 죽음을 죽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거기 보면 까마귀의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그랬는데 왜 하필 까마귀에게 쪼이겠습니까? 물론 까마귀는 후각이 좋아가지고 사람이 죽기 전에 그저 그 죽음의 냄새를 맡고 까마귀가 와가지고 까까 하지 않습니까? 그런 후각 때문에 올 수 있지만은 까마귀를 갖다가 예전에는 효조라고 해요. 효조. 효성스러운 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까마귀가 이제 새끼를 잘 키워놓으면 어느 날 이제 까마귀 새끼가 독립해가지고 그 뒤부터는 어느 한 기간 동안에 그 어미를 갖다가 나무가지 위에 앉혀놓고 새끼들이 와서 그 어미를 갖다가 먹이는 이런 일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는 이 까마귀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효조다. 그런 말하는데, 그러니까 이 까마귀에게 먹힌다는 말은 이는 까마귀만도 못한 그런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뭐 저주하거나 또 우리가 조롱하거나 이런 것을 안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부모에게 해야 될 효도는 하고 있는가. 오늘 점점 이 효도 사상이 지금 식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때 우리가 정말 내가 부모에게 효도해야만 내 자녀도 그것을 보고 부모에게 효도해서 이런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전수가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꼭 이런 일에 연루되지 않도록. 자, 첫째로는 상전의 종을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두 번째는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세 번째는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12절에 보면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이런 무리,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위선자라 그렇게 하죠. 자기는 씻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갖다가 씻으라고, 자기는 그러면서 그렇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포장하는 이런 이 사람, 이런 위선자가 되지 말라. 그리고 눈이 심히 높으며, 눈이 높다는 말을 성경에는 다른 말로 말하면 교만한 자, 그렇게 말해요. 교만한 자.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이 교만한 자가 교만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앞니는 장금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이는 끝없는 지금 탐욕을 말하고 있어요. 탐욕. 특별히 가난한 자를 갖다가 이렇게 장금 같고 또 군도 이 군인의 이런 칼 같은 이런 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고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이런 이 무리, 탐욕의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으로 짓는 이런 종을 그 상전 앞에서 이렇게 비방하는 일, 불효하는 일, 위선하는 일, 탐욕하는, 교만한 일, 탐욕하는 일, 이런 이 죄를 우리가 짓지 않도록 하라. 그 탐욕에 대한 이야기가 또 15절부터 나오고 있죠. 그 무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럿이 있느니라. 그 무리는 계속해서 빨아먹어, 빨아먹어, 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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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저 사람의 몸에 붙으면은, 뭐 요즘 그 무리 젊은 사람들 잘 모르겠지만은 옛날에 그 촌에서 농사하다 보면 그 특별히 언제 많이 하는가 하면 모내기 할 때 보면, 모내기는 내 물을 채워놓고 이제 그 하루 종일 거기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당시에는 뭐 요즘에는 뭐 비닐 같은 이런 걸 갖다가 발에다가 이렇게 좀 두르면 되겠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것도 없었다고요. 그래가지고 저 맨 다리를 가지고 있으면 그 거머리가 와가지고 붙어가지고 빨아먹는다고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빨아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서너 가지가 있는데 16절에 보니까 스올과 지옥의 지옥, 지옥은 뭐 만원이 없어. 이런 항상 다오다오 하는 이런 막 계속해서 빨아들이고, 아이 베지 못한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이런 불, 불이 뭐 족하다 이만큼 태웠으면 되겠다 해가지고 꺼지는 거 봤습니까? 계속해서 불을 태운다고요. 이런 이 탐욕, 이런 탐욕을 멀리하라. 그 다음에 18절에 보니까 내가 심히 귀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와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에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에 기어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오늘 이게 몇 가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목적은 뭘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는가 하면은 은밀한 죄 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 특별히 뭐 자취가 없는 것, 찾아볼 수 없는 것, 그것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앞에 있는 것은 다 이를 설명하기 위한 것이고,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 음란을 행한 그런 이 자취, 또 조금 더 나가면 음녀의 자취도 알 수 없다. 무엇처럼 알 수 없느냐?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가 날아간 자취가 있습니까? 없다고요. 그 다음 반석 위에 기어다니는 뱀이 한번 지나갔는데 아, 뱀이 이 길로 지나갔구나. 그 표가 있습니까? 없다고요. 바다로 지나가는 배의 자취, 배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처음에는 뭐 이렇게 물거품이 일고 또 파도도 일지만은 그게 금시 사라진다고요. 이와 같이 그것 알 수 없는 것처럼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음행한 그런 자취도 알 수 없고 음녀의 자취도 알 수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참 고람되어의 삶을 살아가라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21절에 보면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는 것 서너 가지 쭉 이렇게 나오고, 또 24절에 보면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힘이 없는 곤충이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 개미가 얼마나 참 지혜롭습니까? 잘 준비하는 이런 사람이 개미보다도 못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약한 종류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이 사반인데 다른 분에는 오소리, 오소리가 집을 바위 위에 잘 지어가지고 적을 막아내는 이런 오소리. 그런데 우리가 땅에서 살 집만 생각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지 못하는 이런 사람은 이 오소리만도 못하다. 임금이 없어도 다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메뚜기가 무슨 임금이 있어가지고 뭐 앞에 쭉 나가면 따라가겠습니까? 그거 없는데 하여튼 일정한 어떤 방향을 향해서 지금 나가고 있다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섬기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은 바로 메뚜기만도 못하다. 손에 잡힐만 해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 도마뱀은 그저 왕궁에 살며 아주 뭐 조그만 틈만 있으면 다니지 않습니까? 또 꼬리도 잘라버리고 도망치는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지혜로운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이런 지혜로운 이 미물보다도 못한 삶을 살지 않는가. 그리고 그게 자, 그럼 위풍당당한 걸 서느시는데 사자 물러나지 않습니다. 또 이 개도 사냥개 절대 물러나지 않습니다. 또 거기에 있는 이런 숫염소도 또 왕도 물러나지 않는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에서 이 악과 더불어서 당당히 맞서서, 사탄과 더불어서 당당히 맞서서 물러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 되라. 오늘 수없는 오늘 이 말씀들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꼭 깨닫되, 특별히 오늘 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이 겸손한 아굴의 믿음, 하나님만은 위대하시고 절대자이십니다는 하나님에 대한 이 위대하심, 그리고 말씀은 순전하고 완전하여서 더할 것이 없는데 자꾸 내가 여기다가 말씀을 더하려고 하는 이런 이 교만한 이런 것 우리가 갖지 말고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그러한 성산에 불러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돌리옵나이다. 오늘 거울을 보고 다시 돌아가서 그 모습을 고치지 않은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의 거울을 보고 아, 이건 내게 부족하구나 깨달았으면 돌아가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씻고 깨끗하게 하여서 정말 주님 앞에 오늘 아침을 통해서 좀 더 한 걸음 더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제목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으로 축복하여 주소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정 되게 하시고 삶 되게 하시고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 기쁨의 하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루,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